남산강학원 감이당에서 마주치는 수많은 학인들.
어떻게 지내며 공부하고 있을까? 그들의 일상이 궁금하다.
샘샘정보통.
<laughs> 쌤쌤, 어디 가는 길이에요?
네. 저희 서영쌤의 출근길에 참여하러 갑니다.
어우.
예.
<laughs> 안녕하세요.
저희의 메인 질문이 있는데 어떻게 남산강학원에 오게 되셨나요? 아침부터.
<laughs> 맨 처음에 오- 오게 된 거는 원래 도서관에서 계약직을 하고 있었는데 계약직이 끝나고 그 전에는 막 제가 하고 싶은 게 분명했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
어. 네.
그때 끝나고 나서는.
음, 도서관이 끝나고 나서.
네, 네. 그래서 근데 그러다가 우연히 유튜브에서 그 권민석 선생님 강의를 봤는데 다른 처음 들어본 얘기인 거예요, 다.
음. 아.
그래가지고 감이당을 찾아봤는데 마침 사주 수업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사주 수업을 처음 듣게 되었어요.
아.
원래 사주는 절대 안 믿었는데
네. 어, 그런데 사지 수업이 먼저였네요.
네, 그래서 친구가 <laughs> 사이비 아니냐고 <laughs> 그래서 친구한테 말을 해놓고 혹시 이상하면 얘기하겠다고 <laughs> 약간 그런 식으로 아, 친구한테 말해놓고 <laughs> 내, 나, 내가 나를 못 믿니까
네. 음. 친구한테 말해놓고. 네.
<laughs> 약간 사이비에서 구해줄 수단을 마련해놓고.
아.
<laughs>
그렇게.
저희, 저희를 믿고 따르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샘샘정보통 세 번째 <laughs> 게스트 서영쌤입니다.
와, <laughs> 자체 방송인가요?
서영쌤은 여기 상주하고 계시는데 어, 메인 프로그램이 뭔가요?
제 메인 프로그램은 암송의 주역입니다.
암송의 주역. <gasps> 이 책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? 와우. 암송의 주역.
와우.
어, 책 간지난다.
묵직해. 되게 이렇게 어마어마해 보이고 첫인상이 막 쉬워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주역을 하게 되셨나요?
어, 올해 중심을 요가로 가져가기로 했는데, 어, 일 년 프로그램을 해야지 상주를 할 수가 있었어요.
음. 어.
그래서 이제 일 년 프로그램을 뭘 할까 하다가 뭔가 이 암송의 주역이 매주 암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암송을 하면 일상의 중심이 잡히겠다. 마음이 흐트러져도 다시 이렇게 모일 수 있겠다.
음.
해가지고 암송의 주역을 하게 되었고요.
음, <laughs> 진짜.
그, 음.
슝. 이건 무슨 건이에요?
<laughs> 무슨 건이?
아, 무슨 개예요?
중할이요.
중화리. 중화리는 무, <laughs> 뭐라고 말씀하시고 계신가요, 중화리?
안 헤어져요. 그만해요. 온 세상을 비춘다.
아, 매일매일 하셔야 합니다.
모르겠어. 어.
중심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좀 생각이 나나요?
아, 흔들릴 때? 음, 근데 마음이 흐트러질 때 확실히 암송을 하면 좀 편안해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어,
음. 그리고 집중이 안 될 때 암송을 많이 해요. 책을 잘 안 읽거나 이럴 때.
아,
그리고 그거 이렇게 한자를 쓰면서 하니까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들어서 <laughs> 좋아요.
음. 맞아요. 다음은 아, 서영쌤이 주역 외에 강학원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?
우선은 자강불식이라고 아침에 하는, 아침에 함께 리듬을 만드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서 승연, 승연과 그 명상을 같이 목요일 날 아침에 하고 있고.
음.
오늘도 그분 영상으로 시작을 하는 건가요?
네. 유진쌤이 졸려하는.
네, 맞아요. 얼굴이 기억이 안 나요.
음. 은샘, 네. 하늘, 네. 담비 언니, 네. 보경.
선생님.
자경불식을 진행하면서 막 미다시도 만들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너무 이 <laughs> 풀어진다고 해야 되나?
음. 음.
그런 경향이 있어서 되게 이것저것 시도를 많이 해보시고 그랬는데 이렇게 자강불식 명상을 진행해 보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?
네. 음, 어, 여기 계신 이분 <laughs>
네?
왜 이렇게 주무시는 건가요?
여기 계신, 여기 계신 이분!
네. 네.
아, 근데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막 밤에 잠을 못 자고 오거나 약간 바쁜 일 있을 때는 확실히 명상할 때 잠이 많이 오고 그렇긴 한데 확실히 평소 컨디션이 중요한 것 같은데, 아니 왜 목요일 날 맨날 밤을 새고 와가지고.
네. 음.
<laughs> 근데 그래서 우리가 승현과 어디에 중심을 두고 갈까 얘기를 나눴는데, 자강불식이라는 프로그램 자체가 아침 리듬을 함께 만드는 거잖아요.
음.
그래서 그래 즐겁게 이거를 <laughs> 가져가는 거에 중심을 두고 <laughs> 아니 포기하지 않았어.
네, 네. 포기했어.
그리고 우리 둘이 명상이 좋은 거를 계속 나누다 보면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뭔가 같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, 좋은 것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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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렇게 중심을 가져가기로 했습니다.
좋네요.
<laughs>
목요일 명상 자강불식이란 뭔가 마음의 평안을 주는.
하지만 꿀잠.
<laughs>
그리고 요가 수업을 하고 있고요.
음.
맨 뒤에서 찍어주세요. 뒤에도 이렇게 두 명 이렇게 찍어주세요. 아니 너무 좋고.
아이씨. 아, 얘는 왜 고개를.
또 해야 되는데 인터뷰. 인터뷰.
는 쟁기를 뜻해요. 할라는. 그래서 이렇게 찍어주면 안 돼요?
이렇게?
아니 학생들.
학생 안 되죠. 그래서 서영쌤이 생각하시는 요가는 어떤 걸 건가요? <laughs> 어려운 질문이지만.
<laughs> 정말 어려워. 이제 요가를 계속 하다 보니까 요가가 진짜 그냥 운동이 아닌 거예요. 요가가 헬스가 아니고 그냥 운동이 아니, 아니다.
음.
그러니까 마음 작용을 조절하는 그런 건데, 그래서 점점 더 어려운 것 같아요.
음.
근데 그게 좀 신기한 게 마음 그게 조절이 잘 안 될 땐 동작도 잘 안 돼, 안 돼요. 음.
음.
마음이 먼저 이렇게 우리가 의지로 몸을 끌고 가는 것도 아니고 또 몸이 마음을 끌고 가는 것도 아닌 것 같다? 그런 걸 무릎을 구부리고.
요가를 그 대학생 때부터 꾸준히 해오셨던 거잖아요.
아, 그렇진 않은데.
아, 그렇진 않아요.
<laughs> 중간에 했다가 안 했다가 했어요.
아, 했다가 안 했다가.
네.
하지만 해, 계속 해오셨습니다.
잘라주시고. <laughs>
하지만, 하지만.
네, 그러니까 <laughs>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.
<laughs> 그래서 어, 요가가 서영쌤한테 많은 영향을 이렇게 끼쳤을 것 같아요.
네. 음.
뭐 어떻게 달라지신 것 같아요?
음.
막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요가를 안 했으면 우울증에 걸렸을 것 같다. <laughs> 약간 좀 이건 좀 극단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냥 그래서 뭔가 환기가 좀 빨리 되고 몸도 확실히 개운 개운하고 그러니까 정신도 좀 개운하고 그리고 뭐 어떤 감정에 이렇게 푹 젖어 들기를 좋아했던 것 같은데 그 거기서 좀 벗어나는 게 좀 빨라진 것 같아요.
네. 음, 음, 음,
그런 감정이 안 오는 건 아닌데 거기에 머무는 시간이 좀 줄었다?
음. 음,
음, 음.
음.